비 온다 해서 후추를 씻었는데 <laughs> 비가 발 안에서 만난다. 이 땀이 막 줄줄줄줄 흐르네. 아 드디어 다 왔다. 광부 맥주. 아 부찌 죽이야?
밥을 넣었어 밥을. 아.
부채에다가 밥 말았어요.
어 개밥인 줄.
수박 먹어도 돼?
아니 헐. 이게 맛이 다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아 마카다미아 초콜릿.
야 아니 서울은 수박도 이렇게 썰어주는 데가 많네.
이거 옛날 그거 아니죠?
똑같은 거.
이거 포진한 것도 진짜 대단하다.
버는 돈이 있어야 이걸 바꾸지. <laughs> 돈을 못 벌어 아직 맨날 그대로 장, 장비가.
아 아직 초심을 안 잃었네.
아니 이거 진짜 힙하다. 받고 싶노? <laughs> 이런 거 얼마예요?
어, 요새 얼마 안 비싸. 3만 원 안 해. 1, 2만 원대에도 살걸? 싸면?
오 괜찮네 1, 2만 원. 여전히. <laughs> 아 근데 전에보다 좀 죽었는 것 같아요. 블링 블링함이 좀 죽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이런 거 비즈가 없어졌어.
아,
좀 덜해졌어. 눈이 약간 부자였는데 안 부시노. 이거 아 천천히 먹어야지. 맥- 이제 먹고 맥주 먹어야지.
아, 맛있다. 아 역시 수박이 제일 낫다.
맛있다 이거.
수박은 무조건 먹어야 돼.
아껴 먹어야지.
나 근데 이렇게 파는 거 처음 봐.
나도 이렇게 수박 이렇게 잘라서 주는 데는
진짜? 우리 동네 술집 이렇게 파는데.
그러니까 난 그래서 그 집만 그런 줄 알았지. 그 동네?
그 집은 제철 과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마다 조금씩 과일 다른데 이렇게 한 판으로 나와.
아 그래? 뭐 맛있어? 제육볶음이랑
어, 먹어봐 맛있어.
여기로, 여기가 위야. 이렇게 해야 돼. 여기가 바람 나와. 반대로 끼면 아무리 껴도 안, 안 시원해.
이제 가라앉았어?
세 번.
더 하고 있어. 괜찮아?
천국이야.
가라앉았나 봐.
이게 이름이 뭐야?
더 덜으네요?
야시장 국수?
이거 이거 매운 거 섞일 거 같아.
아니 먹어 먹어봐.
감사합니다.
아니 좀 덜고.
아니 아니 아 매운 거 먹어보면 돼.
어 냄새가 근데 확 나는데?
매워?
어, 근데 아닌데 맛은 아닌데.
<laughs> 와 이제 약간 딱 어, 기침날 향의 정도의 그 매운맛인데?
콜록콜록 하는데?
유진이도 매운 거 못 먹잖아.
맞아. 아이.
딱 먹고 아 아니다 아니다 맵다 이러는 거 아니야?
아, 안 맵다.
근데 박스도 매운 거 잘 먹어?
그냥 고춧가루 들어간 국수다.
아이 나 매운 거 잘 먹어 왜 이래.
알았어, 먹어봐, 먹어봐.
완전 맵찔이라고 들었는데.
에이 네.
맞죠? 그냥
이 정도면 형도 먹을.
세 그릇 먹어 세 그릇 먹어.
그냥 다른 데 국수가 간장 맛이 더 나면 이건 고춧가루 맛 더 나는?
어.
아니 안 매운데?
아 그래?
어, 안 매워, 안 매워.
아 그래?
매운맛 맛.
소희 다 먹을 거야?
아니요.
근데
는 다섯 돈이죠.
10년은 다섯 돈이야. 우리가 세 돈이고 원래 5돈.
아 그래?
우리 소주 4병, 5병, 6병, 7병.
다섯 돈이면 200만 원이네 거의.
잘릴 게 너무 많다, 그치? 아니, 소희가 여기 자르려면 자를 게 너무 많아.
아니 오늘 쓸만한 건 뭔데?
이제 찍어. 아까 처음에 찍
옆에 안 했어. 나 이제 욕 안 할게.
해도 돼.
나 허언증 아니야 허언증.
올리게. <laughs> 새로 완전 순한데.
근데 원래 족밥들은 뭘 먹어도 똑같아.
맞아.
와, 그래.
어. 근데 마탱팀도 약간 좀 저물어가는 그거라서.
아, 이게 시원해서 너무 좋아. 나가기 싫어. <laughs> 표정이 너무 뚱해. <laughs> 원래 완전 해피 바이러스인데.
진짜 해피바이러스. 근데 어쨌든 가자는 사람이 있고 뭔가 좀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
맞아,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맞아 맞아 추진하는 사람 있어요.
가자 가자 비행기 딱 끊고 막 이런 이런 사람이 있어야 돼.
아니 원래 올해 방콕을 가려고 그랬거든.
가자 가자.
방콕을 해서 비행기를 잡으러
야 너 갈래? 유진 갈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알아봤는데 동풍이 터진 거야.
원래
가자. 진짜 갈래? 진짜?
아,
그래서 못 가.
진짜.
아 그래서
나 진- 찐탱인데.
아, 네 유진이는 비행기 표현 끊어. 그래서 계획은 너가 짜야 돼.
나는 이틀 전에 끊어.
응.
근데 근데 그게
알아서 일정.
가을에 일본 갈까?
대박이야.
좋지.
가을이 좋은 거 아니에요, 날씨가?
일본은 여름에 가면 뒤져 더워서.
아니 아니 일주일 뒤에 가자 일주일 뒤에.
아이씨.
아니 여름에 너무 더워서.
일본 일본 여름 안.
아니 소희 여름휴가 여름휴가만 내지. 우리는 시간
없어요. 여름 휴가가 없어.
야 여름에 가면 토해 안 돼.
내가 작년에 오사카를 7월에 갔, 8월에 갔거든.
덥죠?
아니 39도야.
개사우나.
일본만 아 우리나라보다 더 덥네 일본은.
더 더워.
왜냐면 거기 섬이잖아. 그러니까 보습해가지고.
아니 숙소에서 나가잖아. 나가면 1분 뒤에 땀이 막 젖어.
아 맞아 그 샤워하고 나오면 땀난다고 막 그러고
어. 미친 나라.
너 왜 안 갔다 온 척해? 너 오사카 갔다 왔잖아.
그때 별로 안 덥잖아.
4월에 갔어.
4월은 좋지.
4월이야. 이 그냥 이동만 했는데 몇십만 원 날려. 그 이동 비용만 난 솔직히 근데 부산 한번 가보고 싶긴 하거든.
맞아.
근데 부산 안, 한 번도 안 가봤어 태어나서.
부산 안 가봤어?
나 태어나서 한 번 갔다 왔어.
부산에? 아 진짜?
부산 한 번도 안 가봤어.
근데 사실 서울 사람들은
와, 아, 서울에서 멀어서 그렇구나.
나, 나 대구도 한 번 가본
그렇게 갈 일이 별로 없어.
난 난 두 번 가봤어.
게 출장 때문에.
아니 나는 대구를 한 번도 안 가봤어.
대구는 올 일이 없고.
나 그 가스공사 출장 때문에 갔어.
대구는 관광지 아니까.
가스공사.
시간
방종 차로 가면 돼.
아니 다섯 시간 약간 열 시간 걸리는 것 같던데.
야, 내 차로 가도 5시간 걸려.
아 조명한테 데려다 달라고 하라고?
그냥 가면 되잖아.
그럼 우리 집에 가자.
이슬, 이슬 더 주세요.
우리 집.
나도
그냥 모르다가 이렇게 형네 집에 그냥 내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에 생가를 가.
이게 옛날에 무한도전 박호 그거 한 것처럼
아, 소나기.
아 뭔지 알아.
어.
부산 와서 서울만 쓰잖아. 그냥 끝이라니까. 남자들이 그냥 무조건 그냥 얼굴도 안 보고 다 좋아해.
얼굴도 안 본대.
필요 없어. 왜냐면 다 너무 나긋나긋하니까.
그래, 너무 sweet하잖아. 그 말투가.
아 진짜.
나 좋아.
아니, 내가 서울에 10년을 있었는데도 아직도 그게 좋으니까.
나도.
나 그러면 내 말투도 나긋나. 솔직히 말한 거.
그냥 나긋나긋해.
근데 내가 서울에 있으면서 화를 안 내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있는 거야. 말투.
화, 그래. 들었을 때 빡치는 그 포인트가 없잖아.
어. 아니 화가 안 나.
그러니까.
아니었던가 봐.
다이어트가 됐다니까. 뭐 몸무게가 2kg, 3kg가 중요하지 않다니까. 보는 몸이 달라. 진짜로.
야 그런다고 내가 안 사.
뭐, 뭘 나사, 씨. 내가 뭘 파는데.
그런다고 내가 왜 안 산다고.
내가 팔 게 뭐 있는데.
아니 왜 안 산다고.
이거 이거 술자리.
아, 사, 안 사도 돼.
그런다고 구독 안 누른다고요.
안 눌러도 돼.
나도 다 보지는 못하겠더라.
나도 가보질 못해요.
너무 길어.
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나 나온 것만 봐.
그러니까. 다 그래.
아 나는 근데 그거 있었어. 왜냐면 나는 누나 오는 것도 그 친구네 집 가는 것도 있잖아. 여기 친구네 집.
대장
아,
어 대전 대전 나 그것도 봤고 그 재민 씨랑 대구에서 뭐 약간 그 뭐지? 그 국밥집 간 거도 봤고 그 유명한 식당에 뭐 있던데 뭐 고깃집 그 뭐지?
많이 봤네.
그거 뭐지? 육회 말고 사시미 같은 거 그 안 떨어지는 거 그거 뭐지?
아, 뭉팅이지.
어. 어 뭉티기 뭉티기 뭉티기집 간 거 보고 어 왕거미 왕거미 어, 나 그거 봤어.
왕거미.
많이 봤네. 그냥 확실히 아는 사람 나오면 내가 막 재밌게 뭐 이런 거 하는 게 아니니까.
아니 근데
맞아 맞아. 할 수가 없는 게 가끔 가다가 약간 유진이도 막 이렇게 할 때가 있는데 근데 어 딱 그 중간에 그래도 선을 지켜가지고 내가 유진이를 싫어할 수가 없는 게 약간 유진이는 내가 어 유진이는 약간 이렇게 장난치다가도 또 선을 넘으려고 치면은 또 약간 이제 한번 어 성현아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어 아 성현아 그럴 수 있지 약간 이렇게 하는데 이 새끼는 제가 싫어해요.
맞아. 그게 딱 중간을 하대. 맞아. 눈치가 좋은 것 같아. 사람 눈치가 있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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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딱, 어, 요렇게, 어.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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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눈치 볼 나이가 아니거든.
맞아 맞아.
<laughs> 나이가 많거든.
씨발 오늘
이거 맞아.
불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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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펴봐.
근데 누나 이거 약간 내가 봤을 때 나 약간 불임이 아니야? 나 약간 여기는 낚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나마 유진이가 중립을 잘 지켜.
어, 그러니까. 눈, 아니.
아니야 박유진이 날 잘 다뤄.
맞아 맞아 맞아.
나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야.
아 언니가 이 정도 선 넘었다. 아 언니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아니, 낄낄 빠빠도 진짜 잘 되고.
어.
꺼져 이 아닌 것 같다는 얘기는 안 해.
눈치도 엄청 빠르고.
어?
나한테 아닌 것 같다는 얘기는 안 해.
그거 그 못하겠지.
다르게 말해. 돌려 돌려.
돌려 돌려.
그러니까 이해시키는 거지.
돌려 돌려 돌림판 약간 이런 거 아니야?
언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근데
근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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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유진이가 약간 그 중간에서 그 중간 어
어 잘해.
근데 이거 오늘 왜 모인지 얘기해 줄 사람.
중재자 역할을 잘해.
아 관이 생일.
아 너무 졸린다.
후회할 짓 하네.
어차피 방수가 잘라줘 이거.
난 좋아.
나 안 자를래.
저기요.
짤, 짤 여기다 짜네 여기다 봐봐.
왜 주시는 거야? 서비스야?
요구르트.
술 많이 처먹어서 그런가.
집에 가라고 주시는 거 아니야?
술 많이 많이 처먹겠다. 둘, 넷, 여섯, 넷,
따줄래?
따줄래?
여섯, 여섯.
조용히 하고 따라고.
따줄래?
서영아 조용히 하고 따라고.
똥소주. 따줄래 제발?
근데 내일 나 무소조 사진다 알지?
응?
띠용,
띠용.
띠용.
띠용. 정규 영업에서 가야 되는데
일단 가야 된다.
괜찮아 그 얘기 안 해도 돼.
끌고 가요.
다 긁어먹으래.
잘하네.
잘하
아까 안 되는데 녹았네.
잘하네.
어 잘하네. 잘했네.
나, 난 이거 나 이거면 돼.
진짜 잘했네.
근데 유진 이제 슬슬 코 먹는 것 같은데.
그거 아까부터 먹었어.
아 그래?
너무 괜찮은데. 잘생기고 배려심도 좋고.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뭐 요 내가 괜찮은 여자 있으면 소개시켜줄 수 있는 스타일. 그게 제일 나도 나도.
예?
야 엄마 엄마 빨리 오래.
얼굴이 진짜 괜찮고 멀쩡하고 엄청 sweet하고 괜찮은데 오, 오,
착하고 배려심이 많은데 개찐따고 존나 소극적이고
어. 근데 먼저 좋다고 하는 여자가 자기 마음에 안, 아니지. 진짜 예쁜 여자가 자기한테 해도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안 만난다.
주제 눈은 존나 높아 또
근데 자기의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한테 들이대진 않는다.
못한다 못한다
그 여자가 자기한테 들이대가지고 하면 만난다. 그럴 일이 없다.
그러니까 개찐따다 징하다 존나 그치?